네, 안녕하세요. 캠프카라반입니다. 벌써 일월하고도 이십 일이 지났습니다. 곧 봄이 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아, 겨울 건강하게 잘 지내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여러분께 영국산 루나 카라반입니다. 루나 클럽맨 에스비라는 모델입니다. 이 루나 카라반도 영국의 대표적인 카라반 회사죠. 이 루나사에서 만든 클럽맨이라는 고급 사양 카라반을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카라반의 크기는 한국에서 말하는 소위 오백급 중반, 오백급 카라반이고요. 어, 이천십이 년 모델입니다. 이천십이 년 모델인데 안에 구조가 카라반을 조금 아시는 분들은 아, 굉장히 선호하는 십일자 베드입니다. 십일자 bed, single bed가 따로 돼 있는 거, 그리고 이제 가변형 소파가 있는, 그리고 또 별도로 화장실이, 화장실과 샤워 공간이 별도로 이제 분리되어 있는, 어, 그런 카라반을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카라반 외관 상태도 괜찮고요. 내관 상태도 괜찮습니다. 외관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은 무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알코 에이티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일부 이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알데 알데 하는 알데 보일러, 알데 히터 온수기가 내장되어 있는 아주 쓸모 있고, 어, 성능이 좋은 카라반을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클럽맨 십이 년도 이천십이 년 모델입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실내 가구 상태, 에, 굉장히 깔끔한 양호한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실내에 있는 이 소파도, 어, 이게 래핑 되어 있네요. 이게 주인께서, 전 차주께서 깨끗하게 사용하신 데오고 이렇게 감아 놓은 상태 그대로, 어, 유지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보통 중고 제품들은 전 차주가 얼만큼 깨끗하게 썼냐에 따라서 카라반의 상태가 결정되는 게 그게, 어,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육안으로 들어와서 첫 느낌은 어, 깔끔한 상태, 어, 깔끔하네, 괜찮네 라는 생각이 확 드는 괜찮은 카라반 같습니다. 자, 앞쪽을 볼게요. 앞쪽에 십일자 가변형 베드입니다. 소파도 되고요. 어, 침대로 가변이 되는데 요것도 이렇게 침대가 이렇게 갈비살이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등받이를 열어 놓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등받이가 가운데 들어가고 하면, 이렇게 하면 더블 베드가 돼요. 두 명이 주무실 수 있는, 예, 가변형 소파. 자, 그리고 여기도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테이블, 가변형 테이블, 예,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리고 각종 등은 엘이디로 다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태양광이, 예, 장착이 되어 있고, 각종 마스터를 올리면 백라이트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엘이디 등 스포트라이트도 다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여기 백라이트도 별도로 또 있습니다. 요 뒤에도. 이제 지금 낮이라 표현이 그렇게 잘 안 되는데 밤이 되면 굉장히 은은한 조명이 환하게 밝혀주니 분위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구의 재질도, 가구도 이렇게 보면 어 그렇게 오래된 느낌이 나지 않아요. 신차급 느낌 그대로 나요. 이게 뭐 말만 그런 게 아니고 이제 보시는 분마다 체감하는 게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뭐 화면으로 어떻게 표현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깨끗한 질감 그대로입니다. 깨끗한 질감 그대로. 뭐 가구에 이격이 있어서 틈이 많이 벌어졌다든가 필름이 떨어져 나갔다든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카라반은 뭐 그건 크게 중요한 거는 아니지만 이왕이면 다홍치마 좀 더 깨끗하면 좋겠죠. 자, 가운데는 싱크대, 이렇게 열면 물이 나올 수 있고 온수기, 예, 뜨거운 물, 찬물 나올 수 있는 이제 들어가 있고요. 밑에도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면 이렇게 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아, 네, 여기 여기 있네요. 여기는 이제 카라반 전용 테이블, 여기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이, 포터블 테이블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냉장고, 냉장고 이건 대포트 냉장고 신형이 들어가 있네요. 대포트 냉장고, 이거는 아주 비싼 모델이 들어가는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쓰리웨이 냉장고죠. 가스. 네, 이렇게 하면 전기, 배터리, 가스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이제 자동 센서 냉장고, 쓰리웨이 대포 냉장고라고 하죠. 여기 있습니다. 자, 한번 끄고, 자, 냉장고 바로 옆에 보시면, 자, 전기 인덕션 이백이십으로 할 수 있는 전기 인덕션, 가스 삼 구, 그다음에 오븐 그릴 이렇게 다 있습니다. 깨끗한 상태로 그대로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어, 여기도 데포트네요. 이게 다른 데는 다른 분들 브랜드가 들어가 있는데 데포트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카라반 전용이죠. 자, 위에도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보면, 네, 이렇게 위에도 조명이 들어가 있네요. 이게 조명을 어떻게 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켜, 찾아서, 아, 이렇게 수납장 안에도 조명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수납장 안에도 조명을 아주, 아주 고급지게 만들어 놨네요. 이쪽에도 은은한 무드등이 조명 주방 위에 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도록 되어 있고요. 파나소닉 제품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 카라반 전용으로. 그리고 위에는 환기창, 이렇게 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큰 환기창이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는 뭘까요? 출입구 옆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도 이렇게 해서 아마 와인을 보관하는 장 같습니다. 와인장. 여기 쓰시던 게 들어가 있네요. 와인장. 자, 그리고 문 쪽에 앞에 보시면 이제 많이 선호하시는 알데 보일러 컨트롤러 여기 있습니다. 메인 전기 컨트롤러, 뭐 마스터, 어닝, 그 다음에 라이트 펌프 이런 게 다 들어가 있고요. 요 밑에는 알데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운데까지는 보셨고 뒤쪽으로 한번 더 와서 보실게요. 아, 문 옆에 있는 여기는 티비를 티비 놓고 보기도 하고요. 티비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연결할 수 있는 잭들이 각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아, 아, 아래쪽에는 뭐 많은 분들이 이 공간을 신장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신, 신발이나 실내화를 비 올 때 이렇게 넣고 쓰시는 공간으로 쓰기도 하고 수납 공간으로 씁니다. 자, 중간에 보면은 중간에도 환기창이 있습니다. 중간에 환기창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자, 뒤로 한번 들어가면, 네, 알데, 아, 온수통이 보이죠? 아, 알데 그 라제타입니다. 라제타 그 뭐라고 하나, 부동액 모터하고 들어가 있고, 위에는 태양광 어, 충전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열심히 충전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되고 있어요. 뭐 각종 소모품, 액세서리, 이분이 카라반 사신 상태로 그대로 유지를 하셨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 살 때 있는 가지고 계셨던 그 장비를 그대로 다 그대로 장, 아, 많이 안 푸셨던 것 같아요. 본인이 구매, 구매하실 때 액세서리나 포장재를 안 뜯고 그대로 다 가지고 계십니다. 자, 이 카라반의 장점이죠. 자, 이 침대 공간입니다. 이렇게 앞쪽과 라운지 공간과 침대 공간이 분리가 되면서 이렇게 왔을 때 이게, 이게 왜 장점이냐 하면 이게 진짜 장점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있으면 싱글이 두 개예요. 더블 베드가 있으면 편한 것도 있지만 어, 나는 잠을 자고 난 한 사람은 잠을 자고 한 사람은 잠을 안 자는데 왔다 갔다 하거나 좀 화장실 간다고 뒤척이게 되면 굉장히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카라바닝을 좀 오래 하시거나 기종 변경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이런 십일자 독립 싱글 베드 있는 걸 굉장히 선호하셔요. 각자 침실은 각자 편하게 침대는 공유를 하시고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티비를 이렇게 누워서 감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네요. 티비도 설치를 해 놓으셨고요. 베드 밑으로는 제가 어, 워터마스터도 있고요. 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반대도 한번 볼게요. 어, 네. 여기 배터리도 신품이 들어가 있네요. 배터리도 장착이 이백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나무는 캠핑하실 때 쓰신다고 뭐 넣어 놓은 것 같습니다. 요거는 캠핑용 의자 같습니다. 뭐 여튼 그러면 여기도 조명을 켜면 백라이트도 있고요. 무드등, 스포트라이트 다 있습니다. 다 작동이 정상적으로 잘 됩니다. 안 보이니까 제가 요 침대 위에도 환기창이 있어요. 환기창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 누워서도 환기도 되고 바깥에 별 보기도 될 수 있는, 이제 이렇게 불을 켜서 이렇게 창문을 다 닫고 보면 이제 조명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알 수 있으니까 조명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왜 이게 편리하냐 하면 또 화장실이 넓어요. 화장실이 독립 샤워 부스가 돼 있으면서 돌아보시죠. 뒤쪽에 보시면 독립 변기가 있어요. 그리고 세면대, 양치하고 뭐, 어, 번잡스럽지 않게 쓸 수 있는 세수하고 양치할 수 있고, 라지에타, 알데 라지에타가 들어가 있고요. 위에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위에 환기창. 자, 그러면 여기는 또 뭐냐면 여기 샤워를 할 수 있는데 이것도 별도 샤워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차가 굉장히 고급 사양이다, 구조가 잘 빠졌다 하는 이유입니다. 어, 뭐 세상에는 많은 종류의 카라반도 있고요, 좋은 카라반도 많습니다. 뭐 이거보다 더 좋은 것도 있고요. 뭐 또 뭐 요, 뭐 온갖 종류의 카라반이 있지만, 어, 보편적으로 쓰시기에, 보편적으로 평균으로 봤, 봤을 때, 아, 이 정도면 중고도 괜찮다, 쓰는데 전혀 부담이 없다. 그리고 어, 크게 비용이 어, 뭐 신품 뭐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하는 거에 비해서 빠지지 않는다, 기능이. 그래서 요런 카라반을 필요하신 분들은 음, 아, 이런 것도 참 좋다. 그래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 카라반은 캠프 카라반에서 소개해 올리지만 캠프 카라반 카라반이 아닙니다. 그리고 손님이 팔아주세요 하고 저한테 위탁해 놓은 아, 물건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 어, 물건 수준도 괜찮, 괜찮고 어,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태양광 들어가 있고요, 알대 있고요, 뭐 그다음에 에이티씨, 무버, 뭐 인증까지 다 돼 있고, 뭐 여러 가지 이 구조를 봤을 때 상당히 괜찮은 모델 같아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 올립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캠프 카라반으로 어, 전화를 좀 주십시오. 전화를 해주셔서 어, 물어봐 주시면 어, 정확한 안내는, 가격 안내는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캠프 카라반입니다.